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경주로 갑니다. 지금 시간이 빨리 준비해서 가야 돼요. 뭔가를 많이 찍을 것 같아서 여분 핸드폰도 들고 갑니다. 선글라스도 챙기고 오늘은 더워서 머리를 묶고 다닐 예정이라서 고무줄도 챙겨갑니다. 칫솔, 눈서클, 마스카라, 브러쉬, 립, 오세화 팩트, 워치 충전기, 카메라, 배터리, 수분크림 다 챙겼어.
신광명마을 서울자동차 운전전문학원 일종, 이종, 대형, 소형 견인, 오토바이.
서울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안내 말씀드립니다. 우리 열차는 앞열차와 안전거리.
만 이천 원 결제하겠습니다.
음, 일단 이름을 쓰고 저희는 매운 걸 못 먹어서 옥갈비찜이랑 감태주먹밥 추가하고 치즈 추가했어요. 되게 겉에가 부드럽다. 잘 먹겠습니다. 오. 음. 여긴 숙소인가 봐요. 되게 멋있다. 삼천오백 원짜리 십 원 빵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계란 커피 먹을 거야? 계란 커피로? 그럼 빵은 뭐 먹을래? 경주가 한옥이 잘 어울리는 이유가
음,
부순 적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
음,
옛날 그대로라서. 어? 헐. 크림빵인가 봐. 음. 아, 이거 조금만 먹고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진짜 맛있다. 엄청난 크림빵이지.
음,
흑임자 크림에 부드러운 카스타드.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이다.
음,
와, 커피도 맛있어.
음,
여기는 밤에 오면 멋있을 것 같아.
음.
되게 예쁜 카페, 식당 이런 게 너무 많아요. 우와, 꽃향기 난다.
많이 파. 나 따뜻한 걸 좋아해.
잘 녹아. 캐모마일? 곳에 녹아버린 아이스크림. 오후에 자전거 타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해가 좀 더 지면 타러 가려고요. 음. 저녁에 진짜 삼겹살 완전 맛있게 먹을 것 같아. 소맥에다가.
내가 잘 몰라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나 때는 말이야. 내가 이십 대 초에 왔을 때는 진짜 갈 데가 없었어. 그러니까 이런 예쁜 카페나 뭐 예쁜 식당 이런 거 전혀 없었고, 그래서 그때 친구들이랑 왔을 때도 뭘 먹을지 진짜 고민을 많이 하다가 무슨 청국장? 그거 한 그릇 겨우 먹고 간 것 같아. 네, 진짜 많이 변했다, 경주. 좋아졌어. 나 때는 말이야. 예쁘지?
응.
<laughs>
효도강.
양귀비였어. 옛날에 수학여행으로 보러 왔던 석빙고 한 바퀴 싹 돌아주고 동궁과월지로 가보겠습니다. 네. <laughs> 이걸로 결제 완료. 이제 이 기분으로 삼겹살 먹으면 완전.
왜 자꾸 대화가 글로 가는 거야?
<laughs> 내 대화의 끝은 삼겹살이고 오늘 하루의 끝 또한 삼겹살이다.
응.
응? 어... 응.
남기면 되지.
이거, 이게 낫다.
음, 그거는.
경주 막걸리 먹어볼래?
어, 짠. 음, 맛있어. 근데 많이 안 달고 좋다. 여기는 고기가 다 구워져 나와가지고 너무 편해요. 저희가 구울 필요가 없습니다.
불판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
네.
왼쪽에 목살 그리고 삼겹살, 소고기거든요. 소고기 먼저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것도.
잘 먹겠습니다. 저희는 호텔에서 이 차를 하려고 맥주랑 과자를 사서 갑니다. 택시가 바로바로 잡혀서 굉장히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저희는 맨 끝방에 있는 스위트룸으로 갑니다. 어, 오, 오, 도착을 했습니다. 어, 너무 좋은데요? 진짜 넓어요. 아니, 아, 여기도 칫솔 치약이 없다고 들어가지고 저희가 챙겨왔어요. 뷰는 어떨까? 아니, 테라스가 있어. 방 안에 요런 테라스가 있어요. 아이, 나중에 여기서 맥주 마실까? 저 태어나서 힐튼호텔 처음 와봤는데 너무 좋은 기억으로 남을 것 같아요. 지금 깜깜해서 잘 보이진 않는데 지금 제 눈앞에 보이는 게 산인 것 같거든요? 아니, 뭐예요? 내일 아침에 나와서 보면 장관일 것 같은 느낌.
어? 딱.
이야요. 오늘 여기 오게 해줘서 고맙고 재밌었어. 우리 앞으로도 지금처럼 재밌게 살자.
그래. 내가, 내가 또.
음, Good morning. 고데기를 해볼까? 배만 슉, 슉. 어, 더워. 대충 갑시다. 끝. 저희는 이제 체크아웃을 합니다. 어제 먹은 게 소화가 안 된 상태로 조식을 먹었기 때문에 점심밥 먹을 때까지 시간이 좀 필요할 것 같고, 밖이 진짜 화창하거든요. 저쪽에서 자전거 빌려가지고 보문호수 근처 한 바퀴 싹 돌려고요. 어제 대릉원 근처는 세 시간에 오천 원인가 그랬었는데 보문호수 쪽은 한 시간에 오천 원이래요. 따릉이만 타던 사람이라 좀 비싸게 느껴지기는 한데 이 넓은 보문호수를 걸어서 돌 수는 없으니까 자전거를 빌려서 운동 삼아 겸사겸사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어니엔즈에서 산 뽀시락거리는 시원한 비닐바지고요. 네, 요거 입고 시원하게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나가볼게요. 오, 여기까지만 와도 뭐.
롤러코스터 운행되고 있어. 밥 먹고 카페 갔다가 또 밥 먹고 카페 갔다가.
<laughs> 두 번이나 밥을 나오네.
<laughs> 에.
저녁에 늦게 가려고 했는데.
그래도 내일부터 비가 오는데 오늘까지 딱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에요.
아, 그렇죠.
네.
아.
아, 저희는 또 서울로 갑니다.
음, 표는, 표는 끊어놨어요.
예, 예. 두부 정식으로 먹어요? 전골 아니고?
예, 정식.
아, 네.
정식을 무야지, 이제 코스를.
정식. 아.
밥 먹고 소화시키려고 그러면 이거 공짜거든요.
네.
이거 들어가면 돼.
아.
공짜라니까, 이거.
맞아요.
끝나니까. 이야, 이것도 들어온다.
그래도 기사님 양반이시네요. 욕도 안 하시고.
요게 봐야죠.
네.
돼지 올라가면 생명, 생명만 잡아준다. 하루 이틀, 삼 일.
맞는 말씀이십니다.
진짜인데요. 완전히 잘못했다는 이름. 맞죠?
이게 들어가려나?
삼백삼십이 번.
딱 맞네.
오, 딱이다.
됐다.
됐다. 오. 오천 원 정도 나오겠다.
오.
음. <laughs> 귀여워라.
먹어볼까요?
음.
응?
음. 아이스크림에 소금이 뿌려져 있어, 이미. 진짜 꼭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음, 버거에 맥주도 맛있겠다. 눈만 돌리면 십 원빵이네. 도대체 본점이 어디야? <laughs> 다 본점이래.
없어.
이런 디테일 너무 귀여워. 사탕도 파는 건가? 어, 이건 좀 귀엽네. 스누피.
해리포터 좋아하는 사람들 진짜 좋아하겠다.
이게 무슨 도구인데?
멋있다. 나 월레스와 그로밋 진짜 좋아했는데. 이 애니메이션 알지?
어, 알지.
음, 이 열받는 양.
음.
진짜 가까이 있었으면 한 대 이렇게 콱 쥐어 박을 수. 아, 안녕하세요.
꼬리체인으로 연결해서 저희가 표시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웬만해서는 잘 끊어지지 않지만 어디 걸릴 때 팍 당기면 끊어질 수 있어서 그럴 때만 주의해.
우와. 근데 가격이 나쁘다. 홀로그램 소주잔. 하트. 귀엽잖아. 이거 뭐야? 와, 이쁜데? 존슨즈 같기도 하고.
겨울에 여기 두르고 다니, 두르고.
진짜 하찮다. 귀여워. 열받게 생긴. 나 막 짱구 그렇게 좋아하는 건 아닌데 이건 인정.
이런 거나 할까?
나 또 이런 건 처음 보네. 음, 여기도 향 들었어. 세라믹? 이 색깔 목걸이도 예쁘거든요.
음.
이것도 멋있다. 여기 있었네. 아, 요즘에 이렇게 실버만 보면 사고 싶지. 귀여운걸?
아, 누나 이따가 잠깐 어디 갖고.
오, 강렬한 레드. 귀여운데? 아니겠지? 아, 사탕이다. 사탕인데, 사탕인가? 종이컵인 줄 알았는데 유리잔이었네. 이쁘네, 이거. 이런 귀엽지? 우리가 이제 와인을 많이 먹으니까 이런, 이런 용도. 아메리카노 마실까?
응.
저희는 백년손님이라는 식당에서 마지막 저녁을 먹으려고 합니다. 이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다. 도착. 와, 갑시다. 힘들어서 옥수수 마을로 보이기 시작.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Summertime is near. Skies are getting clear. You see, everything just seems alright, but still I'm here.